안녕하세요, 우식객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카페는 수원 오목천동에 위치한 도나스데이 본점입니다. 제가 이 카페를 안 지 일 년 안 된 것 같은데 이미 여기 서수원에서는 인기 카페 중 한 곳이 됐어요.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보면 여기 카페 인테리어를 찍어 프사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. 그만큼 이곳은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고 시즌에 따라 아기자기하게 꾸며 올 때마다 항상 새로운 카페에 오는 듯한 기분을 들게 합니다. 돔 형태의 단열 텐트가 있어서 추운 날에도 나름 낭만있게 밖에서 도넛과 커피를 드실 수 있어요. 지금은 아직 추워 그렇지만 제가 요즘보다 날씨가 풀어졌을 때 가족들과 야외 테이블석을 이용했던 적이 있는데 나름 아늑하면서 바람을 막아주니 캠핑 온 느낌도 났었답니다. 수원 카페 도나스데이 본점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이루어져 있어요. 요즘 일 층은 운영 안 하는 것 같고요. 이 층엔 큰 통창이 있고 도넛과 커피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삼 층은 좌석 위주고 여기는 반려견 동반이 가능합니다. 사 층은 루프탑입니다. 여긴 주말이면 손님들로 아주 북적북적한 수원 카페 핫플이에요. 여섯 시 이후로는 도넛 종류가 별로 없어서 많이는 못 찍었어요. 오전, 이른 오후 때쯤이면 정말 다양하고 색감 이쁜 도넛들이 넘치니 한 번쯤 꼭 오셔서 드세요. 선물로 주면 딱일 정도로 정말 맛 좋습니다. 여러 번 왔어서 대부분의 도넛은 먹어봐서 새로운 신메뉴로 나온 고구마 맛과 한라봉 맛을 골라보았어요. 보들보들한 비주얼의 안은 참 촉촉하면서도 부드럽고 안에 들어있는 크림이 느끼한 크림이 아닌 맛있게 달달해서 커피와 참 잘 어울립니다. 고구마 맛, 한라봉 맛 모두 다 괜찮았는데 개인적으론 저는 한라봉이 더 맛있었고요. 도나스데이 도넛 중 블루베리 맛 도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분위기도 좋고 맛도 좋은 도나스데이 본점 한번 방문해보세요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